어, 전체 보강이죠. 자, 전체 보강인데 일주일간 보강. 그럼 일주일간 우리가 이제 한 이야기가 어, 어떤 이야기들이냐? 자, 이런 거죠. 자, 좀 우리가 이제 비즈니스를 왕성하게, 뭐 세일즈는 아니라고 표현했지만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세일즈라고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그냥 판매 세일즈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판매 세일즈로 좀 더, 어, 좀 왕성하게, 신명나게, 좀 쉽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전반적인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뭐 이런 거죠. 고객을 그냥 불시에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내가 무기가 없어. 뭘 해야 될지 몰라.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에이피, 화법이라 해서 전투 에이피, 일방적으로 막 던지는 에이피와 고객이 질문을 끄집어내서 하는 에이피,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죠. 자, 근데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폼나게 이렇게 하려면 질문형 에이피가 멋있어요. 멋있지만 압도적으로 상대를 제압하려면 뭐해라? 그냥 일방형 에이피를 해라. 에이피는 어프로치죠. 자, 그렇게 해서 좀 두 가지를 여러분들 좀 무장을 좀 하자. 자, 나도 무장하고 나의 팀원들도 좀 무장시키자. 자, 적어도 여러분들이 뭐 무기도 예리하고 좋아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뭐다? 마음의 무장이죠. 그죠? 자, 마음의 무장을 에이피로 좀 정확하게 에이피의 능수능란한 화법으로 좀 준비하자. 자, 이거는 우리가 최소한의 준비다. 그죠?
네.
뭐 적어도 학생들을 모아놓고 공부를 시키는데 뭐, 뭐 어떻게 무슨 공부를 시켜야 될지 모르고 공부시키면 안 되잖아요. 자, 그들이 이 정도 무기는 탑재할 수 있도록 훈련 좀 시켜드리자. 나부터 훈련하자. 자, 두 번째, 이렇게 이제 에이피를 했어요. 에이피를 했는데 고객들의 반응이 어 좋습니다 할 수도 있고 또 반대급부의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그죠? 어 사장님, 그렇다면 왜 수유식튀김기가 아직까지 우리나라 전체를 다 섭렵하지 못했어요? 뭐 이런 질문, 그죠? 근데 왜 수유식튀김기가 주변에 이렇게 안 좋은 인식들이 있죠? 네, 이런 질문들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명확한 답변을 해야 되는데 변명이 아니라 사실은 뭐다? 정확하게 우리 비전을 보여줘 버리면 그게 답이 됩니다. 자, 우리 비전을 일방적으로 막 이야기하면 좀 생뚱맞잖아요. 야, 또 잘난 체 하냐? 고미경 사장님이 가장 하는 이야기. 아, 최 대표 또 잘난 체 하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자꾸 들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듣는 사람은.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잘난 체 하지 말고 그가 묻는 질문에 답변으로 잘난 체를 대체하자. 이해가시죠? 우리가 세계 최초의 퀀텀 튀김기를 개발했습니다. 무결점 튀김기를, 이걸 이야기하면 그들이 별로 듣는 거 안 좋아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이 물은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으로 제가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뭐 그거 어쩔 수가 없죠. 맞아, 맞아요. 아, 수유식튀김기가 왜 이게 아직까지 우리나라를 장악하지 못했습니까? 어, 이유가 있죠. 지금까지 문제가 너무 많았거든요. 수유식튀김기가 만들긴 만들었지만 빈번하게 물과 기름이 섞여서 빵빵 터졌단 말이에요. 그 터지는 이유가 한 네 가지가 있는데 아직도 그 네 가지는 못 잡았다.
근데 유일하게 정인 수세프가 그걸 잡았다. 이것은 대사건입니다. 자, 이렇게 그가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했기 때문에 전혀 생뚱맞지 않다. 맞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롤 플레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뭐 이거를 우리가 큐 앤 에이라고 해요. 고객하고 직접 하는 건 큐 앤 에이고 우리가 가상 연습을 하는 것은 롤 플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사무실에 앉아 계시면 둘이가 이 인 일 조가 되어서 한번 롤 플레이를 계속 좀 하는 습관들을 좀 길러주셔야 돼요. 이해가시죠? 그래야 왜냐하면 내가 언제든 누가 고객이 어떤 분, 뭐 사실은 고객이 묻는 질문이라는 게 딱 일률 단편적이에요. 많지 않아요. 뭐 다 합쳐봤자 한 서른 가지 되겠습니까? 자, 그 범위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질문을 계속 하는데 우리가 생뚱맞은 답변을 계속하면 이거 얼마나 멍청한 짓이에요. 자, 예상된 질문이 이미 확보돼 있어. 그럼 거기에 대한 답변은 아주 멋지게 세련되게 해야죠. 연습이 된다면, 연습이 안 된다면 좀 바보같이 하겠죠.
예.
근데 연습이 된다면 완벽하게 답변을 해야 되겠죠. 자, 이것도 누구 몫이다?
예.
이것도 리더의 몫이다. 리더가 그것을 구성원들이 바보처럼 주절주절 설명하는 것보다 아주 힘있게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훈련을 해라. 그게 뭐다? 롤 플레이. 자, 그렇게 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다. 이거를 뭐다? 큐 앤 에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화법적인 정리가 다 된 거예요. 자, 내가 일방적으로 가서 우르륵 우르륵 자, 설명할 수 있는 거, 아니면 강의 같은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오 분, 십 분을 세미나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은 이미 준비가 됐다면 이제는 실전 나가서 하다 보면 예상하지 못한 많은 질문들을 받는데 그걸 큐 앤 에이라고 한다. 이해가 나요? 그 큐 앤 에이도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고 나가면 굉장히 버벅거린다. 그래서 사무실 안에서 롤 플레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계속 좀 훈련을 시키자. 완전 무장된 상태에서 내보내면 전혀 두려움이 없다. 맞습니까?
네.
자, 결국은 이거잖아요. 우리 구성원들이 옆구리에 전단지를 끼고, 그죠?
음.
하루에 백 군데를 가서 인사하고, 그것도 주저주저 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감 있게 인사하게 만드는 게 우리의 목적이에요.
네.
그럼 나머지는, 결과는 무조건 해피엔드. 맞아요, 맞아요. 그런 자신감 있게 전단지를 뿌리는데 세계 최고의 튀김기를 그것도 홍보하고 사람의 목숨을 관장하는 일을 하는데 어떻게 결과가 안 나옵니까? 그 결과가 안 나온다면 그거는 우리가 하늘의 징벌을 받는 거예요. 그럼 우리, 우리 사업 때려쳐야 됩니다. 이건 뭐다? 그렇게 했는데도 결과가 안 나온다? 이건 뭐다? 우리가 하느님한테 굉장히 큰 죄를 진 거예요. 그럼 뭐 회사 전체가 징벌을 받는데 무슨 답이 나오겠습니까? 그럴 것 같으면 회사를 문 닫아야죠. 이해가 나요?
네.
자, 그 정도의 여러분들의 열의와 정성을 보여준다면 하늘도 감동받는다.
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인과응보잖아요.
네.
자, 그래서 그냥 무대뽀로 나가라 하는 것은 너무나 무책임한 행동이다.
네.
그래서 리더는 항상 그들에게 완벽한 무장. 자, 뭐다? 아무리 드레스 입고 싸움에 나가고 싶어 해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공주가 드레스 입고 칼을 들고 창을 들고 나가서 적진에 들어갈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왕이. 이 철딱서니 없는 거 하면서 빨말대기 몇 대 때리고 뭐 입혀야 됩니까? 투구 씌우고 드레스 비끼고 뭐? 갑주를 입혀줘야죠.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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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터 가서 무슨 뭐, 뭐, 뭐 저거 할 겁니까? 디, 뭐, 쇼 할 거예요? 갑주를 입어야죠. 상상할 수 없는 화살이 날아들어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보호망이 있는 상태에서 전쟁터에 내보내야 된다. 맞습니까?
네.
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 구성원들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 자, 그래서 뭘 입혀라? 투구와 갑주를 입혀라. 그리고 복음을 예리하게 갈아라. 자, 일 년 동안 안 쓴 칼 가지고 아무리 모가지를 친다 하더라도 모가지가 안 날아간다. 어떻게요? 칼을 예리하게 갈아라. 자, 그리고 나가자. 한 번만 휘두르면 목이 백 개가 쑥 나갈 수 있는 이런 무술을 가르쳐서 내보내자. 이게 뭐다? 이게 에이피, 이게 큐 앤 에이, 이게 롤 플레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무실 안에서는 끊임없이 이 행동들이 이루어져야 된다. 에이피 연습, 롤 플레이 연습, 그리고 큐 앤 에이에 대한 롤 플레이 연습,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완벽하게 무장이 됐다라고 생각할 때까지 훈련시켜야 된다. 그리고 내보내자. 됐습니까?
네.
네.
자, 나갔으면 어떻게 한다? 나갔으면 거침없이 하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문을 열자. 어떤 마음으로? 나는 모세. 내가 지나가는 자리에는 어떻게요?
길이 열린다.
그 바다가 자동으로 열린다. 그게 뭐다? 예시되어 있었다. 자, 그럼 내가 들어가면 그 집에 그 가게 문을 어떻게 한다? 활짝 열리고 거기에 있는 종사자들은 나를 위해서 경배할 것이다. 이해갑니까? 자, 설령 들어갔는데 안 그런 상황이야. 그런 상황이 아니야. 무슨 관계 있어요? 그런 마음으로 내가 간다고 해서 문제 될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뭐 상황이 반전돼서 영 꾸리꾸리해. 무슨 관계 있어요? 나는 원래 계획된 대로 들어가면 되지. 그들이 경비했다고 생각하고 어, 잘 있었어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예.
잘 있었는가 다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이게 여러분 배짱이 아니에요. 이거는 마인드 컨트롤이에요. 자, 여러분의 뇌에 두려움을 다 씻어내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제가 항상 하는 행동들이 있다고 했죠. 아침에 출근할 때, 어떤 강의를 갈 때 제가 꼭 하는 게 있어요. 명상을 합니다. 자, 강의를 할 때는 이런 명상을 하죠. 어, 뭐 제가 이제 종교가 뭐 하도 많으니까 <laughs> 여러분 헷갈리니까 그냥 제가 그냥 하늘, 하늘에 계신 하느님을 이야기할게요. 뭐 부처님 이야기하고 이러면 여러분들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절대자라고 하겠습니다. 절대자에게 이렇게 제가 교훈을 합니다. 자, 뭐라고 교훈한다? 이렇게 교훈하죠. 자, 오늘 제가 저 강단에 딱 서면 그냥 뒤에서 불기둥이 확 일어나도록 해주소서. 그래서 저 앞에 있는 몇백 명이 몇천 명이 나한테 꼼짝도 못하게 해주소서.
나한테 집중.
어떻게요? 기를 싹 빼낸 다음에 한 시간 동안 멋진 강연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갖고 있는 신념을 전부 풀어낼 수 있도록 해주소서. 저들이 전부가 오백 명이 전부가 뭐가? 돌덩어리처럼 해안가의 돌덩어리처럼 보이게 해주소서. 이해가 나요? 사람이 아니라 뭐로 보이라?
돌로.
돌덩어리로. 바위 위에서 제가 허공에다가 감을 지르는데 뭐가 두려워요? 오백 명의 기를 이길 수 없어요. 하지만 오백 명이 뭐라고 착각하면 됩니까?
돌. 돌로 보여.
바닷가에 있는 돌덩어리야. 돌덩어리 앞에서 뭐가 두려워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그래가면 되는 거지. 이해가 나요? 이렇게 명상합니다. 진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어느 강단에 가더라도 몇천 명, 몇만 명이 있어도 저는 단 일도 두려움이 없고 흔들림이 없어요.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다 합니다. 왜? 전부 뭐다? 돌덩어리거든. 뭐, 무슨 말인지 아시죠? 생명이 없는 돌덩어리 앞에서 내가 감 지르는데 그게 뭐가 두려워요? 자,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명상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옳았다고 생각하는 모든 생각, 지금까지 어제까지 했던 경험들, 이걸 전부 쓰레기라고 생각하고 다 버리게 해주소서.
네.
그리고 오늘 아주 순박하고 아주 천진난만한 아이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소서. 이게 제가 매일 하는 기도문이에요. 근데 뭘 두려워해야 되죠? 다 비웠는데?
없어.
두려움 뿌리가 없는데, 제 마음속에, 제 가슴속에, 제 머릿속에 두려움의 뿌리가 없는데 어린애가 두려워합니까?
없어.
갓난아이가 두려워해요? 칼을 두려워서 안 잡아요?
묻어버려 가지.
불을 두려워서 안 잡습니까? 물을 두려워서 안 빠져요? 자, 뭐가 지금 두려움이죠? 뭐가 두려움이에요? 내 생각이 두려움이 꽉 차 있는 겁니다. 해보지도 않은 두려움, 가보지도 않은 두려움, 만져보지도 않은 두려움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어린아이가 그런 두려움이 왜 있어요? 내가 어린아이로 태어났는데 지금. 제가 어린아이고 어린아이로 태어났는데 뭐가 두려워요? 불이 왜 두렵고 물이 왜 두렵고 칼이 왜 두려워요? 조폭이 왜 두렵냐고요? 뭔지를 모르는데. 조폭이 두렵다는 인식 자체가 없는데, 불이 두렵다는 인식 자체가 없는데 그걸 왜 두려워해야 됩니까? 자, 이게 누구의 문제다?
아이,
사물의 상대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의 문제인 거예요. 내 마음속에 두려움으로 꽉 차 있는 겁니다. 해보지도 않은 거, 경험하지도 않은 거, 캐캐 묵은 그 고정관념, 캐캐 묵은 그 경험으로 해보지도 않고 도전도 해보지 않고 전부 거기에 대한 두려움으로 꽉 차 있습니다. 내 발목에 전부 뭐로? 족쇄로 다 쳐놨어요. 꼼짝도 못하게. 킹콩 같은 거대한 괴물을 뭘로 막 묶어놨다?
꺼.
족쇄로 묶어놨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꺼.
자, 족쇄로 묶어놓은 걸 어떻게 하죠? 족쇄를 자르려고 하지 마라.
내 몸이 아픈데.
자, 족쇄를 자르려고 하지 마라. 뭘 잘라라?
발목을 잘라라.
내 발모가지를 잘라라. 그게 답이에요. 족쇄를 자르려고 하지 말고 뭐 해라?
내 발로.
내 발목을, 발모가지를 잘라라. 그리고 내일 다시 태어나라. 내일 다시 태어났는데 절름발이로 하루 산다는 게 뭐가 고통스러운 겁니까? 난 어차피 내일 다시 어린아이로 태어날 텐데 한 다리가 없고 조금 불편한 게 오후 한나절, 그게 뭐가 두렵고 불편한 거예요? 나는 어차피 내일 다시 태어날 건데. 이해가나요?
네.
그 발모가지를 자르는 게 왜 두렵습니까? 거침없이 잘라버려야죠. 아니라면 두 다리를 다 잘라버려야지. 뒹굴면 될 거 아닙니까? 반나절만. 반나절만 뒹굴고 나면 내가, 나, 내가 뭐로 태어난다?
새롭게.
새롭게 태어날 건데 뭐가 두려워요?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게 뭔지를 한번 잘 보세요. 그건 나의 아집과 나의 고집과 나의 쓸데없는 욕망입니다. 그게 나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거로부터 자유를 알아. 이게 핵심입니다. 자유를 알아. 자, 인간은 가장 큰 갈망은 자유입니다. 맞죠? 자, 인간의 가장 큰 야, 야망, 욕망은 뭐죠? 자유 아닌가요?
맞습니다.
자, 뭐로부터 자유? 돈으로부터 자유. 나를 억압하는 모든 간섭으로부터 자유. 나를 평가하는 이 어떤 서열에 대한 평가, 계급에 대한 평가로부터 자유. 맞나요? 맞나요? 자, 인간은 본능은 자유예요. 저는 평생을 자유만 추구했습니다. 진짜입니다. 농담이 아니에요. 저는 평생을 뭘만 욕망했다?
자유.
자유만 욕망했어요. 돈을 벌려고 했던 게 아니고 돈으로부터 자유롭기 원했고, 최고 정상에 오르고 싶었던 게 아니라 이 서열을 무너뜨리고 싶었고, 남이 만들어놓은 이 계급, 이 서열을 저는 무너뜨리고 싶었던 겁니다.
음.
내가 그 자리에 가고 싶었던 게 아니라 인간의 탐욕이 만들어놓은 모든 틀을 다 깨버리겠다. 이게 제 자유 본능이었어요. 이게 사실은 저항의식이었죠. 옛날에 아마 이씨조선에 태어났으면 저는 아마 이성계 목을 땄을 겁니다. 이유가 제가 왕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군주제가 아니라 공화제로 만들었을 겁니다. 모든 국민들이 평등한 공화제로 아마 제가 만들었을 거예요. 그게 제 욕망이었죠. 자, 일단 뭐 이런 내용들보다 여러분들이 왜 마음속의 두려움이 내 발목을 잡는지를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마음속의 두려움이 왜 자꾸 내 발목을 잡을까? 여러분 세 가지의 두려움이 있어요. 인간은 딱 근본적으로 세 가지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뭐죠? 미래 시장 판을 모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가장 큰 두려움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죠. 내가 죽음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한테 목숨 거는 거 아닙니까? 죽은 다음에 좀 잘 봐, 잘 좀 봐주세요. 맞아, 맞아요. 자, 근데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면, 행복하다, 안 행복하다? 행복하다.
자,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자, 과거에 대해서 몰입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행복합니다. 여러분, 과거에 대한 상이 자꾸 남아있어요. 내 모든 기억 속에 뭐가 남아있다? 과거에 대한 상이 자꾸 남아있어요. 그것도 어떤 상? 실패에 대한 상이 계속 잔존되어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이유예요. 자, 미래에 대한 두려움, 과거에 대한 내가 겪어온 여러 가지 일들 중에 뭐다? 실패에 대한 상들이 나의 발목을 잡아요. 나를 두려움 속에 탁 갇혀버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현재에 대해서 두려워합니다. 현재에 대해서 왜 두려워할까요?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 때 내가 내 스스로가 어떤 행동을 할지 내가 예측을 못해. 이게 무슨 말이다? 내가 내 생각이, 내 대가리가 무슨 판단과 무슨 선택을 할지를 모르겠다. 이게 두려운 거예요. 자, 인간이 갖고 있는 두려움 세 가지다 그랬어요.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는 두려움, 죽음 사후에 대한 두려움, 맞죠? 자, 과거의 상에 사로잡혀서 어떻게 해요?
해야죠.
내가 어떻게 헤어날지 모르는 두려움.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현실. 지금 일어난 이 사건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행동할지를 모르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동의하시나요?
네.
근데 이게 왜 세 가지가 다 두렵죠? 저는 매일 뭐 한다 했습니까?
기도.
과거의 볼막이, 발목을 자른다 했잖아요. 과거에 저를 잡는 모든 악습, 고정관념, 뭐다? 선입견, 철학, 이걸 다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그냥 거침없이 잘라버린다. 그 엄청난 영광적인 것도 있고 뭐 부끄러운 것도 있겠죠. 자, 제가 살아오면서 지금 쌓인 여러 가지 멋있는 일, 그 다음 뭐다? 부끄러운 일, 또는 기억하기도 싫은 일들, 이런 것도 있겠죠. 이런 거에 굴레에 빠져있지 않다. 이유는 매일 그걸로부터, 그걸 잡고 있는 그 족쇄로부터 내 발목가지를 매일 잘라버린다. 이해가시나요?
네.
요게 과거로부터 자유로운 이유입니다. 자, 미래. 미래는 마지막에 이야기할게요. 현재. 왜 일어날 상황에 대해서 내가 어떤 판단을 할지 모르죠? 왜 현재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 때 내가 어떤 판단과 어떤 행동을 할지는 모릅니까? 왜 거기로부터의 두려움이 꽉 차 있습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저는 딱 문을 열고 들어가기 전에 무슨 생각한다고 그랬어요?
문이 자동으로 열릴 것이다. 그 안에 있는 모든 종업원들이 나를 경배하듯이 고개를 숙일 것이다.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내한테 기계를 살 것이다. 그리고 고맙다고 또 뒤에 나와서 배웅까지 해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고 들어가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당장 내가 오늘 하는 행동이 어떻다고요? 결과가 문이 열릴 것이며 나를 경배하듯이 인사할 것이며 내 기계를 감사하게 사줄 것이며 나오면서 어떻게요? 고맙다라고 뒤통수에 대놓고 또 경배를 할 것인데 왜 그 행동이 두려워요? 왜 그 행동을 하는데 주저주저 하냐 말이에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미래 시장판이 어떻게 흐를지 몰라. 죽은 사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걸 왜 두려워하죠? 나는 only one 뭘로 차있다? 하느님의 영적 능력인 창의력으로 가득, 가득 차있고 프론티어적 혁신가로 도전의식으로 꽉 차있는 사람인데 미래를 개척하는 사람이 미래에 대해서 왜 두려워합니까? 미래의 판을 만드는 사람이 미래의 판의 움직임에 대해서 왜 두려워하냐고요. 내가 미래의 판을 주도하는데 내가 왜 미래의 판에 두려워하냐고요. 자, 그럼 사후의 세계는? 사후의 세계에 대해서 왜 두려워하죠? 지은 죄가 많은 사람이 두려운 거예요. 아, 죄가 없는 사람이 왜 사후의 세계를 두려워합니까? 지은 죄가 많은 사람이 속죄하려고 하느님한테 그렇게 맹종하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의 미션을 수행하는데 왜 두려워해야 되죠? 숙제를 다 풀고 갈 건데. 자, 하나, 자, 하, 절대자가 주신 숙제를 내가 이 세상에서 다 풀고 갈 건데 왜 내가 두려워해야 되죠? 그 사후가 만찬이 준비되어 있겠죠. 아니, 미션을 수행한 장수한테, 개선장군한테 뭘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같으면, 자, 여러분이 왕이야. 개선장군을 보냈어. 아니, 전쟁터 보냈어. 그 장수가 승리하고 돌아와. 그 뭐가지 따겠습니까? 만찬을 베풀겠습니까? 만찬을 베푸겠죠.
베풀죠.
미션을 수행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해코지를 합니까? 이해가시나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두려워할 게 뭐가 있어요, 지금? 과거로부터, 현재로부터, 미래로부터 두려움이 없어. 그럼 이건 누구 세상이에요? 내 세상이잖아요.
내 세상.
자, 지구봉을 여러분들 어릴 때 했잖아요. 딱 잡아놓고 돌리잖아요. 휑 돌렸어. 자, 왜 여러분이 지구봉의 중심이 못 됩니까? 내가 지구봉의 중심이 되고 세상을 돌려버리면 나머지들이 다 헷갈리고 나만 멀쩡한데.
이해가 나요? 내가 개념 없이 같이 따라도니까 헷갈리고 오바이트 나고 힘든 거예요. 내가 중심에 받고 지구봉을 내가 씩 돌리는데 내 말고 다 헷갈리고 전부 어지럽고 오바이트 하는데 그 세상을 내가 관장하는 게 뭐가 어려워요? 내가 주인인데. 이해갑니까? 다 덜덜인데. 그 세상이 왜 불편하고 어렵고 힘들죠? 간단하잖아요. 자, 생각이 이렇게 정리가 돼 있다면 여러분들이 두려워해야 될 게 뭐가 있습니까? 과거로부터 오는 두려움, 현재로 오는 두려움, 미래로 오는 두려움이 없는데 이해가 나요? 이게 제가 원하는 정인이에요. 이게 제가 원하는 정인입니다. 여러분들도 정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바른 사람. 바른 사람은 주인이에요. 바른 사람은 자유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바른 사람은 창조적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바른 사람입니다. 남에게 봉사하고 남에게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바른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에게 끊임없이 영양분을 심어주고 자기를 끊임없이 의식을 성장시키고 자기를 완성시키는 사람이 바른 사람입니다. 그가 세상을 빛내고 그가 세상을 밝히는 사람이에요. 봉사하는 사람이 아니고 헌신하는 사람이 아니고 지도 못 잡았는데 남을 뭘 봉사한단 말입니까? 자기가 중심이 아닌데 뭘 남에게 나눠준다고요? 나눠줄 게 어디 있습니까? 가짜인데. 가짜가 남에게 나눠줘본들 뭘 줄 수 있나요? 자, 정의는 뭐다? 바른 사람이에요. 바른 사람의 기준이 뭐다? 내가 주인이어야 되고 내가 자유로워야 됩니다. 내가 끊임없이 완성을 이루어줘야 그 빛이, 그 에너지가 세상을 밝히는 겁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세상이 어떻게 밝아져요? 내가 하는 행동이 전부 뭐다? 거품인데 세상이 어떻게 좋아집니까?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다 거품인데 세상을 어떻게 밝혀요? 오히려 혼란을 주는 거죠. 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소비자 중에 무리형 소비자를 가장 싫어한다 그랬죠. 무리형 소비자를 가장 싫어하고요. 무리형 사업자를 가장 싫어합니다. 개념 없이 니들을 추종하고 따라다니는 그런 사람들 저는 가장 싫어해요. 왜? 그들이 거품을 만들거든. 세상의 모든 거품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세상을 혼란 준단 말이에요.
응.
똑똑하게 삽시다. 진짜 바르게 삽시다. 어떻게? 나답게. 나답게 살아야 되고 내가 중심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맞아? 현명하자. 그를 추종하는 게 아니고 그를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그들을 지지하는 게 아니고 맞아? 현명하자. 이래야만 완성됩니다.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서열이 뭐가 필요하며 계급이 왜 필요합니까? 누가 누구를 지배한단 말입니까? 누가 누구를 통제한단 말입니까?
각자가 주인이면 통제 주체가 없어져 버려요. 맞나요?
네.
네.
주인을 어떻게 통제합니까? 머슴이니까 통제하는 거예요. 머슴이니까 통제하려고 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주체적이고 창조적이고 도전적인데 그를 어떻게 통제하고 어떻게 기강을 잡는단 말입니까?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참 정인을 만들자. 내가 참 정인이 되고 그들을 참 정인으로 만들자. 뭐다? 주인으로 세우자. 내 말을 잘 듣는 사람이 아니라 뭐다?
주인.
주인으로 세우자. 창조적인 사람, 도전적인 사람, 주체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서 그가 주인이 되게 만들자. 이게 저희 정인의 목적이에요. 정인의 하수인으로 단 한 명도 저희는 두고 싶어 하지 않는다. 요게 핵심.
네.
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여러분들이 잡고 있는 이 굴레로부터 여러분들이 자유로워야 돼요. 자유로운 건 딱 하나입니다. 뭐? 내가 중심이 되고 지구공을 돌리는 순간 모든 걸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내가 지붕에 끌려서 같이 돌아가는 하나의 뭐다? 그냥 사물이라면 여러분들은 평생 헷갈리고 평생 괴롭고 평생 두려워요. 이제 자기 삶의 지구봉을 돌리자. 그러기 위해서 내가 뭐다? 내가 중심에 서라. 내가 주인이어야 됩니다. 그 어떤 누구도 내보다 위대한 사람이 없어야 된다. 이해갑니까?
네.
세상에 누가 가장 위대하다?
내가.
내가 내가.
바로 나. 내가 창조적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가장 강력한 도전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미래가 왜 두려워요? 세상판을 내가 바꿀 건데. 자, 미래학자가, 여러분 잘 보세요. 미래학자들 많이 나오죠? 미래학자들은 자기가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 미래학자가 책을 쓰는 줄 아세요? 세상을 바꿀 사람을 만났어요. 그에게 인터뷰한 내용을 책에 쓰는 겁니다.
음.
다시 얘기할까요? 미래학자가 세상을 바꾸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세상을 바꿀 사람을 인터뷰한 글을 책에다 옮긴 겁니다.
네.
이해가나요?
네.
미래학자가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고 세상을 예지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네.
나가. 내 말을 옮겨놓은 게 그게 뭐다? 미래학자가 쓴 미래서적이에요. 세상입니다. 누구에서? 미래학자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고 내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네.
그걸 의심하지 마라. 내, 내가 세상의 판을 뭐다? 움직이는 주관자다. 자, 그런데 왜 두려워요? 김연아 사장님, 왜 두렵죠? 왜 개척을 안 하죠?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내가 최석인이가 대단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최석인이라는 대표가 만만해 보여야 되고 저거 별거 아니다. 나도 저가 갖고 있는 인자를 다 가지고 있고 내가 최석인보다 더 위대하다는 신념만 생기면 여러분이 지금부터 뭐 한다? 행동한다. 두려움 없는 행동한다.
네.
이해가나요?
네.
전부가 그 마음을 가져주세요. 내가 최석인보다 더 대단하고 더 위대하다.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요? 최석인도 정인 만들었는데 내가 정인 같은 회사 못 만들어라는 법이 어디 있어요? 왜 그런 발목이 잡혀있죠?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일 년 만에 정인을 만들 것이다. 도전하는 게 어렵나요?
아니요.
지금 시작하세요. 지금. 지금 당장. 내일부터가 아니라 뭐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나는 지금 당장 일 년 만에 지금 이 년 칠 개월 된 정인을 넘겨버리겠다. 뭐로? 나의 창의력, 나의 도전의식, 나의 열정만 사용해서. 그리고 내가 세상의 축이 되고 세상을 움직이는 구심점이 되겠다. 이게 두려움부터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는 두려움 없는 정말 내가 주인이 된 세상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게 오늘의 전체적인 여러분에게 드리는 숙제입니다.
네.
되시겠죠?
네.
자, 한번 다시 도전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준비해서 내일이 아니라 뭐다?
오늘.
바로 이 순간부터 시작합니다. 이 순간부터 롤플레이, 이 순간부터 에이피, 이 순간부터 뭐다? 전단지 가지고 고객문을 열고 알엔을 받고 티엠지를 팔고 나오면서 어떻게요? 감사의 극찬의 메시지를 받자. 내일은 절대 안 된다.
오늘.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해야 됩니다. 되시겠죠?
네.
자, 파이팅!
화이팅!